레벨도 좀 더 높여주고, 이때 동안 뭐 50, 뭐 40대 가지고 저기 지금 들이대고 있었네.
これぞ無双、左脳 が力なり。
신술 데미지 높여주고 철신 넣어주고. 오호홍 좋아용. 그냥 아예 레벨 더 박아볼까? 어떻게 되나?
言えよ、これぞ無双、左脳が力なり。
모자라긴 한데. 좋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가보죠.
雪ところ。
我らをユグドラシルに近づけんつもりか。
我は
オーディン、さすがの陣容。
자, 오자마자 다짜고짜 일단
まずはあそこにいる破壊神を撃つ。
다짜고짜 5차지 5차지 벌써 반피.
我も復帰とともに 続かん。
다짜고짜 5차지 5차지.
わしらがあの破壊神に近づけば、もう一 人 のきっと現れよう。
자, 다음으로 관우보다는 좀 느리긴 한데 그렇게 뭐야, 안 죽었어? 야, 이거 체력 게이지 가지고 페이크 치는 거 보소.
妖魔軍と戦わずに済むやもし。
자, 여기서 히트수는 좀 떨어지지만 5차지 5차지 5차지
手を出さずにおく。
いずれも公安気を引き締めてかかるぞ、弁慶。
5차지. 사정거리가 좀 짧다, 관우에 비해서. 아, 역시 관우님, 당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抜かりはねえよ、義経様。獲物がわんさか手に入りそうだぜ。
얘는 거의 뭐 코앞까지 와야 돼. 5차지 5차지. 자, 진격까지 터지니까 데미지 더 잘 나오죠.
あまた の被弾を潰されましたな。執着心。
5차지. 자, 다음으로 벤케이 안녕.
ユグドラシルの完成は近い。
地獄を呼ぶにふさわしい不吉さを。
꺼져! 이런 거 안 알려줘도 돼!
魔王が力を持って強じよう。
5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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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차지.
ラッキラの目 論見 はよく 知らん。
후딜레이는 또 이제 가드로 이제 캔슬까지 해주면 더욱 빠르게.
だが世話になった恩義は報いねば。
5차지 5차지.
で、ためらいも せずに 神を敵に回すか。
네, 가드 캔슬까지 해주면 더욱 빠르게. 스사노 천무 안 박았어요.
人間とは実に面白い。今日はこれぐらいで勘弁してやる。
자, 온 김에 여기서도 뒤통수 때려주고 5차지 5차지 가드 캔슬 했는데 5차지 두 방에 에임이 죽었네. 진격 파워.
破壊神への道はまだ開けん。悠長に構えてもおれんのじゃ。
이런 애 남아있으면 귀찮으니까 얼른 와서 잡아주기. 5차지 5차지.
あの方に屍を捧げる。
에라이 안 죽네. 그렇다면 차지 신술 박아주기.
妖魔との戦い、避けら れん。
자, 일단 진격발이 없어졌으니까 진격 없을 때는 그때는 어쩔 수 없이 4차지 가지고 히트수 채우기. 자, 진격 터졌죠? 그렇다면 다시 이제 또 시작. 하나, 둘, 셋, 넷. 5차지 5차지. 둘, 셋, 넷.
待ちわびたぞ、オロチ。
5차지 5차지. 끝. 하나, 둘, 셋, 넷. 5차지 5차지. 세잖아. 뭐가 약해 이게.
妖魔 ども、我に挑め。
아니, 이게 약하면 조조님은 대체 뭐가 돼? 병사야?
응? 농민이야 뭐야. 진궁 뭐야 그럼 대체 걔는. 이게 뭐가 약해 대체.
が来ても妖魔軍とは戦わねばならん。このままでは挟み撃ちじゃの。妖魔軍は引き受けよう。
자, 비비님 구독 감사드립니다.
お前たちはユグドラシルを狙え。
응, 여기서도 5차지. 어휴 짧어. 관우라면 이런 거 맞는다고. 5차지 5차지. 그러니까 스사노오 지금 약점이 공격 범위가 더럽게 짧어. 그거 하나가 지금 문제군요.
手を抜いたらギタギタにするわよ。
뒤통수 5차지 5차지. 얼음이 이제 하늘에 뜬 상대도 얼어버리니까 편하죠. 5차지.
うまい。
자식이 미지친 너 아까 나한테 깝쳤지. 이리 와봐.
ちゃんが マジ
어이구 뭐 지금 또 1차지 먼저 쓰려고 형 신격까지 받고 왔다.
ちゃんたち、随分と張り切 っているようだな。
조금 약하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데미지야.
お前の活躍は見ていて気持ちがいい。
5차지. 자, 다음으로. 응? 아까 오로치 나왔을 때 저기 지금 왼쪽에 아직 그 우기인가 그 커다란 놈 잡고 있었는데 지금 벌써 여기까지 왔다. 5차지. 자, 다음. 야, 다음!
随分と張り切っているようだな。お 前の活躍は見ていて 気持ちが いい。
아까 힘있고 저기까지 왔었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쳐맞고 있다.
奴らには散々こき使われた。
덤벼라 이 요마들아. 너희들의 담당일진 스사노오님께서 오셨다.
簡単に頭を下げ るような連 中とも、こちらが膝をつく羽目にならないよ
느그 오로치를 실제 신화에서 잡은 게 나다! 뭐
よくも卑弥呼。
5차지 5차지
そんなにいたぶられたいなら、やってあげるわ。
5차지 5차지.
やっぱりこっちのオロチ様がいい。
하여튼간에 또 평타 범위는 또 더럽게 넓다.
ゾクゾクきちゃう。
꿍. 자, 다음으로. 아까 여기까지 왔을 때 이제 2분 얼마인가 남았었는데 지금 1분을 단축했습니다.
それそれ。
이게 레이싱 게임도 아니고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
やっぱりついていくなら、こっちのオロチ 様ね。
하긴 가끔 무쌍 시리즈가 적 가지고 어떻게 그 난이도 밸런싱 못 잡겠으면 유니크 무기 가지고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난이도 있는 구성을 만들어 두더라고. 예를 들면 6편 맨장전 때 그 마대 가지고 그 마대 유니크 무기 먹기 성공해보신 분. 자, 저 친구가 저기서 까불고 있을 때 난 일단 300히트를 유지를 시켜서 진격을 살려놓고
う。オロチが怪物を抑えている今が貴族。
히트수여 올라라!
좋습니다. 손오공 떴죠? 5차지, 5차지. 두 번째 속성이 안 터져서 아쉽지만 그럼 다시 문 열어!
航空め。よほどこの世界と相性がいいらしい。さっさと終わらせ。
대사 시간이 아깝다. 문을 열도록! 일단 히트수는 계속해서 유지를 했는데 저기까지는 못 버티겠다. 어쩔 수 없지. 자, 이쪽으로 밀고 그냥 각성 쓰고 카오스 오리진 그냥 빨리 잡고 5차지, 5차지. 속성이 안 터졌다. 참격이 안 터졌어.
目指す者に届とう。
5차지, 5차지. 이번엔 터졌다. 아프지?
活躍を見せるとは随分な策士ですね。
한 번 더. 오.
奮起させたかったのでしょう。
뿡.
織田軍も
문을 여시오. 문을 여시오. 이렇게 되면 딱 이제 나에게 남은 시간은 한 10초 정도 남을 것 같은데, 이건 관우님이라면 사실 또 가능한데 스사노오는 모르겠습니다. 속성이 계속해서 터져준다면 가능할 수도 있지. 자, 문 열렸죠? 오로치가 와야 되는데
もはや滅びは避けられぬ。
날리고
オロチであってオロチにあらず。
뚱. 일단 오로치가 올 때까지 그냥 하늘에 띄워놓기.
世界の意志に従い世を滅ぼす者。
어딜? 네가 낙법치면 살아나갈 수 있을 것 같아?
貴様らには世話を
자, 벽에 몰렸으면 뭐다? 죽어야 된다. 야, 빨리 이벤트!
足りぬ。すべてを破壊するまでな。奴の力が増幅してお る。
야, 빨리 이벤트!
あの木と共鳴しておるのか。人も神もすべて滅びよう。
자, 1초 남기고 컷! 나 이거 분명 1초 남기고 컷했어. 이겼어. 잡았어.
滅ぶのは
야, 분명 잡았으니까 꼭 구라치지 마라. 분명히 내가 1초 남기고 잡은 거 봤다. 자, 8분 1에 성공했죠. 자, 이렇게 되면 아까 이제 S 조건을 만족을 안 시켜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찝찝하니까 뭐 굳이 S를 안 받아도 그냥 유니크 무기는 줄 것 같긴 한데 S 받아야지 줬던가? 뭐 어차피 지금 S를 딸 거니까 상관은 없겠군요.
鬼戦。
ごめんなさい、オロチ様。最後までそばにいたかったの。
5차지, 5차지. 끝!
オロチはしかし。
아, 이거 뭐 S 기준 시간 진짜 널널하네. 22분이네. 야. 자, 이렇게 매우 가볍게 먹었습니다. 아이, 뭐 스사노 뭐 세요. 스사노 그렇게 약한 편도 아니네. 응? 이 정도면 되게 강하지. 근데 유니크 무기는 공격력이 60이네. 더 세네. 더 세. 60이면 거의 여포, 관우 이런 애들하고 똑같이 노는데?